손흥민의 플레이오프 진출 후에 이모저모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흥민과 친분을 쌓은 메이저리거 월클이죠. 블레이크 스넬이 자신의 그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손흥민의 선제골 영상을 게재를 했는데요. 지금 스넬이 정신없는 상황이거든요. 다저스가 월드 시리즈를 우승하면서 퍼레이드도 하고 지금 행사도 많고 인터뷰 스케줄도 많으니까요. 그런데 스넬이 스토리에 이렇게 손흥민의 골 영상을 이렇게 올리기도 했습니다. 월드 시리즈 우승이라면 인스타 스토리에도 계속 우승 관련된 스토리를 올릴만한데 LAFC 준결승 뭐 진출도 아니고 지금 승리도 아니고 손흥민의 골을 올렸다는 것 자체가 손흥민과의 좋은 관계, 뭐 손흥민의 팬임을 확실히 알 수 있죠. 손흥민도 다저스의 월드시리즈 우승 때 매우 기뻐하던데 뭐 LA 온 지 지금 3개월 만에 뭐 그냥 LA 토박이가 된 것 같습니다. 다저스의 역전 우승 상황을 면밀하게 살펴봤다면 아마 손흥민도 시청하면서 정말 조마조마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LA 유튜버의 그 컨텐츠를 통해서 확인하니까 경기 후에 손흥민과 산체스, 네, 요 선수거든요. 산체스가 다시 만났는데요. 뭐 서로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서로 포옹하면서, 네, 이렇게 포옹하면서 웃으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건 당연히 손흥민은 승자의 여유로운 웃음이죠. 네. MLS.com은 LAFC 승리에 대해서 압도적인 승리고 슈퍼팀으로 떠올랐다는 헤드라인으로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양발로 가장 많은 골을 넣은 선수였다면서 44%를 왼발로 넣었다고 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상대 감독 인터뷰도 소개했는데요. 사람들이 오스틴이 더 공격적으로 나가야 한다고 했지만 현실은 LAFC는 리그 최고의 역습팀이다. 그리고 최고의 역습형 선수 손흥민과 부앙가를 상대했다. 그 사실을 잊고 흥분에 휩쓸린 게 패배의 원인이다. LAFC는 진짜 슈퍼팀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MLS의 헤드라인도 슈퍼팀이라고 한 거였습니다. 자, 계속해서 해외 매체들이 이번 손흥민의 골과 LAFC 플레이오프 2차전 승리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는 손흥민의 사진을 메인으로 하면서 손흥민의 LAFC라고 인정하며 밴쿠버 붙는다는 걸 헤드라인으로 게재했습니다. 역대 맞대결이 LAFC 기준으로 12승 6무 7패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ESPN도 손흥민이 밀러를 상대하게 된다는 헤드라인과 함께 상세한 경기 내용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오스틴 매체 쪽에서는 특이하게도 손흥민 사진이나 제목에서도 네, 손흥민 언급 뭐 자체가 없었습니다. 네. 경기를 마치고 난 후에 손흥민은 공식 인터뷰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인터뷰 참석이 점점 줄어들고 있죠.
요리스 골키퍼, 체룬돌로 감독 그리고 부앙가가 인터뷰를 했습니다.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은 경기에 매우 만족한다고 하면서 우리의 전술적 접근과 선수들의 실행력이 정말 좋았다라고 했습니다. 오스틴은 우리가 시즌 중에 두 번이나 패배했던 팀이다. 그들의 골은 대부분 크로스나 세트피스 아니면 혼돈 상황에서 나온다. 빌드업으로 팀을 무너뜨린 유형이 아니다. 빌드업으로 팀을 무너뜨린 유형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LAFC는 전술을 바꿨다고 하는데요. 자, 감독은 가장 큰 차이점은 오스틴이 이겨야만 했다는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감독은 1차전에 투톱이 아닌 손흥민, 부앙가, 오르다즈를 앞세운 쓰리톱을 가동했습니다. 이 전술이 오스틴의 수비 라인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체룬돌로 감독은 전환 상황에서 네이선, 데니스, 소니가 정말 좋은 공간을 잡았다. 우리의 가장 큰 장점인 전환 능력이 빛을 발했다라고 작전 성공을 인정했습니다. 부앙가 역시 이 전술에 동의했습니다. 오늘 3명의 공격수와 함께하는 것이 더 쉬웠다. 매우 공격적인 팀이 될 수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경기에서 한 골 1도움을 기록한 손흥민에 대해서는 가장 흥미로운 인터뷰가 나왔습니다. 바로 10년 동료였던 위고 요리스입니다. 요리스는 손흥민의 스톱오버와 양발 능력에 대해서 질문을 받자 아마 내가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손흥민을 더 잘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나는 스퍼스에서 10년 동안 매일 훈련하며 손흥민과 함께했다. 우리는 손흥민이 1대1 상황에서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갈 수 있고 어느 발로든 슈팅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을 안다. 이것이 수비수들에게 악몽인 이유라고 덧붙였습니다. 10년 지기가 보증한 완벽한 양발입니다. 체룬돌로 감독 역시 수비수 출신으로서 손흥민을 막는 방법을 물어보자 재미있는 대답을 했습니다. 박스 안으로 못 들어오게 한다. 승부를 보려면 박스 밖에서 봐야 한다. 손흥민 같은 훌륭한 선수는 매번 막을 수는 없다라고 인정하면서 핵심을 짚었습니다. 손흥민을 약발로 유도하는 것은 사실 약발이 아니기 때문에 소용이 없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요리스는 손흥민의 영향력이 경기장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장 밖에서도 팀에 환상적이다. 손흥민은 정말 야망이 넘치고 승리에 굶주려 있다. 그리고 이 승리에 대한 열망을 모든 동료에게 전염시킨다. 정말 대단한 일이다. 네. 이런 분위기 속에 요리스 골키퍼는 더 힘을 보탰습니다. 요리스는 4년 4개월 만에 PK 선방에 대해서 데이터 참조도 하지만 결국 느낌과 자신감을 믿었다. 두 번째 PK도 거의 막을 뻔했다라고 <laughs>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요리스는 골키퍼의 숙명에 대해서 가끔은 한두 개 세이브만 해야 하는 것이 오히려 많은 슈팅으로 압박받는 것보다 더 어렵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팀 동료 부앙가 역시 우승에 대한 자신감을 보였는데요. 이 기세로 우승까지 갈 수 있겠냐는 질문에 부앙가는 Yes! 네, 망설임이 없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지금 팀 스피릿이 대단하다. 모두가 하나로 뭉쳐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제 LAFC는 밴쿠버와의 8강전까지 3주의 휴식을 갖게 되는데 부앙가는 가봉 대표팀에 가야 해서 긴 휴식은 어렵다. 가족을 볼 수 있어 큰 힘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체룬돌로 감독은 선수들이 50경기 가까이 뛰었다. 연습 경기는 전혀 필요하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선수들은 집중하고 있다. 밴쿠버에서 준비할 것이다. 네. 너무 자만하는 말은 아니겠죠. 네. 확실한 건 이제 이후 일정은 A매치 데이 전까지 완벽한 휴식인 거네요. 네. 이러면 손흥민이 이제 농구 보러 가려나요? 네. 손흥민은 주간 한국에서 화요일에 경기한 후에 밴쿠버로 가는 거니까 충분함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좀 회복한 상태로 밴쿠버를 상대할 수 있습니다. 가봉이 월드컵을 위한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부앙가가 부상 안 당하는 것도 네, 중요하겠습니다. 부앙가는 한 경기만 뛰고 팀을 복귀하게 됩니다. MLS컵 우승을 기준으로 보면요, 이제 3경기 남았기 때문에 8강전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그 8강전은 11월 23일 일요일 새벽 6시, 뭐 그러면 뭐 6시 30분이라고 보면 되겠죠. 손흥민의 8강전 상대 토마스 뮬러가 버티는 밴쿠버입니다. 하필 뮬러는 이제 뭐 국가대표도 아니라서 손흥민보다 3살 많지만 100% 컨디션으로 출전할 수 있으니까 진짜 긴장해야 합니다. 자, 손흥민이 합류한 이 팀을 슈퍼팀이라고 했던가요? 네. 손흥민이 보면 가장 뒤에서, 네, 가장 뒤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데, 그래요. 네. 딱 12월에 가장 높은 위치에 정말 있으면 좋겠습니다. 손흥민이 딱 세 관문만 넘어서 다시 한번 한국 위상을 높여주는 트로피 들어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